전유진 가수는 모든 장르의 노래를 유연하고 완벽하게 연주하는 실력파 가수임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MBN이 유튜브에 올려놓은 동영상에는 거침없는 젊음의 소리, 전유진 가수 응원합니다. 파워보컬 전유진 가수 역시 최고. 와우, 못하는 장르가 없는 만능 가수 전유진 정말 놀랍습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전유진 가수 응원합니다. 모든 걸 다 갖춘 천재 가수의 시원한 STORM 연주 최고 라는 댓글들이 여기저기 달렸습니다. 전유진, 신승태, 에녹이 Y2K 앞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2025년 5월 13일 방송된 MBN 한일톱텐쇼 49회는 응답하라 1999 특집으로 꾸며졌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를 풍미했던 밀레니엄 감성의 명곡들이 무대에 올랐으며, 전유진, 신승태, 에녹 그리고 Y2K까지 다채로운 출연진이 나섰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루머스의 STORM, 신승태 가수는 김현정의 멍을 선곡해 불꽃 튀는 고음 대결을 벌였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제 별명이 포항 돌고래입니다 라고 하며 초음파 소리로 목을 푸는 방법을 직접 시연해 모두를 놀라게 했고, 신승태 가수는 광인 야생마입니다 라며 민요식 성대훈련법으로 응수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현역가왕2 최고참 맏형 에녹 가수들은 MZ세대 기준을 놓고 출연진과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에녹 가수는 MZ는 사전적으로 1980년생부터 2010년생까지라며 강한 의지로 주장했습니다. 무려 23년 만에 다시 완전체로 무대에 선 Y2K, 고재근, 유이치, 코지는 그 시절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장발의 꽃미남 밴드로 밀레니엄 시대를 풍미했던 이들은 당시 스타일에 대해 록밴드는 머리를 길렀습니다. 두발 교조 속에서도 음악으로 버텼습니다. 라고 하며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특히 일본인 멤버 유이치는 한국어 가사바람이 너무 어려워 헤어진 후에를 부르며 몇 번이나 눈물을 흘렸습니다. 라고 하며 그 시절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어 Y2K는 히트곡 BAD, Bad를 무대에서 선보이며 현장을 열광시켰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혼신의 에너지를 분출하며 열정적으로 고음을 토해냈던 경쾌하고 강렬한 리듬의 STORM. 오리지널 가수 루머스는 당시 대한민국의 혼성 아이돌 그룹이었습니다. 주영훈이 작곡한 STORM이 대표적인 히트곡으로 당시에 크게 인기몰이를 했습니다. 그룹 해체 후 멤버인 정유경은 현재 뮤지컬 배우로 활동 중이며, 다른 멤버인 이상규는 현재 보컬 레슨 작곡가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활약 당시 보컬 실력이 압권이라는 평판을 얻었고 파워풀한 벨팅을 사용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대표적인 STORM은 꽤나 생명력이 긴 노래로서 현재까지도 각종 행사장 곳곳에서 종종 흘러나오기도 하고 특히 프로 야구 선수들에게는 아주 친숙한 노래입니다. 2010년대까지 상무 야구단에서 STORM이 아침 체조곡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STORM의 경우 상무에서 화목은 STORM이다 라고 불린다며 화목 체조 노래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화목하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화요일과 목요일 날 새벽 기상 후 체조용 노래였다고 합니다. 나머지 월수금은 거북이의 명곡 빙고를 들으며 새벽 체조를 했다고 합니다. 빙고와 STORM은 상무에서 전역한 야구인들은 제대 후 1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뒤에도 모두 외우고 있는 노래라고 합니다. If you can be, 바람되어 불어 나의 몸을 감싸 안아주렴. 그렇더라도 영원히 내게 있어줘. 난 기다렸어. 이 시간 모두 다 바친 거야. 내 젊음 바쳐 널 사랑한 죄, 그 한 이유로 날 버려왔던 거야. 또 어디에서 난 사랑하며 날 잊은 채로 또 웃겼지만 널 기다리는 내 모습만은 늘 행복해. 만일 내게 올 수 없다면 그대로 사라져 주렴. 나 없이 너 행복한 것을 원치 않아. If you can be, 비가 되어 내려 나의 머리에 앉아주렴. 내 맘속 깊은 곳까지 너 올 수가 없다면 난 하늘을 봐. 저 구름 아래 너 어디선가 이 하늘 보며 날 생각할지도 모르잖아. 그럴 거야.